와, 여러분, 드디어 쿠키요미 온라인이 지금 나왔는데요. 이거 모바일이랑 컴퓨터 버전이 같이 나온 건지 아니면은 컴퓨터 버전이 나중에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매칭으로 들어가 볼게요. <laughs> 직접 이렇게 위 눌러서 들어가야 되네. 아, 뭐야. 야, 매칭이 바로 그냥 매칭이 되는데? 잠깐만, 나가기. 아, 왜 게임 시작해요? 나 지금 나 모르는 사람이랑 <laughs> 시작됐어.
어?
아니, 이거 뭔데? 어? 투표 시간? 마음에 드는 녀석에게. 아니, 이게 아, 나 나갈 순 없는 거야 이거. 근데? 이에스씨가 안 눌리는데 얘들아?
아, 그거 있어. 한팬이가 알려주는 거 있잖아. Alt 에프 포.
이거 매칭으로 들어가면 그냥 바로 된다 했지.
어, 우리 동시에 들어가야 돼 근데.
자, 그러면은 대기해봐.
매칭 앞에 딱 서 있음.
자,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 들어가세요.
고.
추추추추추추. 오케이. 냥냥이는 누군지
오케이.
다 만났다 우리.
모르겠지만 같이 좀.
어, 다 만났어.
오케이.
<laughs>
야, 우리 다 만났어. 아, 이거 어, 바로 나는 앉아줬어. 그렇지. <laughs> 저기 물이 뒤로 숨은 애 누구냐?
그니까.
어, 투표 시간.
투표시.
아, 이래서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투표하는 거구나 여기서.
아, 사진이 마음에 드는 애한테 하는 건가 봐.
어.
이거 누군지도 안 뜨네. 누가 누군지도.
어.
야, 이거 뒤에 숨은 애 누구냐?
뒤에 숨은 애는 좀 아니다. 너무 찐따 같다.
음, 뒤에 숨은 애는 좀 아니고, 지금 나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가운데 쪽에 있던 애들한테 한 표씩 나눠줘야겠다. 뭐야, 투디 네 표나 받았어.
아.
오.
어.
나도 내 표야.
단호하게 분위기를 파악하지 말자? 어, 지하철이 왔어요. 일단 가운데 막아버려. <laughs> 아아아아아 아, 어, 바로 이렇게 타고 여기서 앉아. 이렇게 <laughs> 당당하게. 못 탔어. 저기 누구야? 야, 못탄 애 누구야? 못탄 애 누구야? 아, 못탄 애 누구야 저거? <laughs> 나 저기 안 탄 애 너무 마음에 드는데? 눈치를 제대로 안 본 것 같아. 안 탔어 심지어.
좋아요를 세 개까지 줄 수 있네.
어.
어, 많이 많이 줘. 나머지 두 표는 <laughs> 어, 이 친구 플레이 좋은데? 어, 격정적으로 막아주려 하는 모습 아주 좋았어. 아니 뭐야, 투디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플레이가?
어. 뭐야, 투디 무슨 일이야?
뭐야.
아, 결과 발표를 벌써 한다고요 지금?
아니, 죽은 사람도 있는데.
아니 이거 투디가 그러면 인기 짱이 되는데?
아, 내가 인기 좀 너무 많나?
고독 환자 보너스는 뭔데 또? 쟨 누구야 그리고? <laughs> 천생연분?
어디서 보너스를 받
아, 서로 같이 준 사람 막 이런 거네.
아, 이거 따봉을 무조건
아.
아.
줘야지 이득이구나.
됐다.
어.
됐다.
오케이. 야, 이거 하는 사람 없나봐 이 게임. 여러분 개망했나봐요.
<laughs>
한 획으로 고양이 그리기야? 이거 어떻게 그리란 얘기지?
어?
고양이?
아.
어떻게 이어? 아.
어 이거 누가, 야 이거 누가 피카츄를 해놨냐 피카츄를.
고양이가 아예 없는데?
고양이가 없으면 어떻게 이거 안경 낀 뭐 코주부를 그려놨어 가운데에는. 누구야 이거. 파악하지 말자네 이번에. 어? 어? 잠깐만 이래도 돼?
얘 뭐야?
<laughs> 위에다 쏘는 애. 어 맘에 들어. 야 위에다 쏘는 애 맘에 들어. 뭔데?
아니 이거 대- 저건 어떻게 한 거야?
야 아까 그리고 비둘기 겁나 많이 날아가는 거 이거 마음에 들어.
사라지는 거 어떻게 한 거야?
아, 야 이거 천하제일 개그대회잖아 그냥.
마술사야?
의미심장하게 분위기를 파악하지 말자는 뭐지? 아 이거야? 천하제일 개그대회. 누가 누가 <laughs> 저기 뒤에 <laughs> 야 뒤돌아서 서있는 사람 누구야 저거? <laughs> 뒤돌아서 서있는 사람 누구야 이거? <laughs> 개웃기네. 아, 아 연비였어? 어 나 가랭이 전술 먹혔다. 가랭이 전술.
느낌 좋은데?
어 좋아 좋아.
아니 나 뭐- 아.
인기쟁이 인기쟁이. 고독한 자? 아 뭐야. 어어 천생연분 천생연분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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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어 그렇지. 에? 어 비술이랑 나랑.
어 어어 동점이다.
야 후후 인기쟁이.
유후. 아유.
<laughs> 야 이거 아까부터 하는 사람이 똑같잖아.
오우.
근데 샌드위치 계속 들어오고 진짜 망게임이네 이거.
<laughs>
어느새 부터 힙합은 안 맞죠.
<laughs> 천하제일 천하제일 사냥대회지 이게.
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재밌는 사람이야.
개그대회야 이거 내가 봤을 때.
<laughs> 와.
어.
나이스. 인기 있는 듯한 분위기를 내뿜자?
이게 뭐야?
인기로 가, 인기로 가. 개그 콘서트로 가. 이게 뭐지? 야 이거 코빅 아니야 진짜로.
<laughs>
<laughs> 일자 눈썹. <laughs>
아 이게 뭔가 싶었네. 아.
야 이거 지하철 노선도 그리는 애 뭐야 이거. 야 저거 가슴에다 일자 가슴털 그린 애 누구야 저거.
<laughs>
<laughs> 야 젖꼭지 젖꼭지 투디 젖꼭지. 투디야 젖꼭지는 좀 아니지.
나 아무도 안 줬어요.
<laughs> 아 개웃기네.
아무도 안 줬다고.
아 이거야? 아, 어떻게 하면 창의적으로 웃길 수 있는 건데 이거에서.
어, 잠깐만. 쟤 누구야? 쟤 누구야? 쟤 왜,
와,
<laughs> 야 저기, 야 대박.
쟤 뭐 하는 애야? 야,
야, 야 방금 지하철에 문 낀 애 누구야?
야, 문기네 누구야?
야 문에 낀 애 대박.
미쳤네.
야, 미쳤다 쟤.
와.
와, 야 진짜 창의성을 부릴 수가 있네.
아,
아 문에 낀 건 솔직히 사기지.
야 저거 어떻게 이기냐 문에 낀 거.
그니까. 쟤 뭐 하는 애야?
야 지하철 하나로 이겨버리네 저거. 이거 지하철 나오면 저 이제 끼는 옵션도 이제 없는 거야. 이건 뭐야? 어 여러 가지 나온 어? <laughs> 이거 아 다 이게 지금 방법을 어? 어? 어 좋아. 얘들아 우리 안으로 들어갔어야지.
<laughs> 아 우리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구나.
<laughs> 옆으로 돌아서 들어갈 수 있더라고. 뭐 이러냐?
헬로윈?
헬로윈. 아 또 이거네. 이게 무슨 헬로윈이야. <laughs> 아 이게 무슨 헬로윈이야. 야 누가 자꾸 젖꼭지 그려. <laughs>
<laughs>
젖꼭지 여섯 개 뭐야. 육두선인이라니요.
육두선.
<laughs>
아 진짜 젖꼭지 두 개로 안 되니까 여섯 개 그려버리는 거 봐. 두디 미쳤어. 눈치 게임이 아니라 창의성 게임이네. 어? 저기 뭐 하세요?
<laughs> 어 같이 해요.
저기 지금 뭐 하고 계세요? 나랑 비슷해 다. 우리 다 비슷해 이거. 아 언제?
아, 이번은 근데 모르겠다.
오.
어 나 상호 보너스만 몇 개만 더. 어? 어? 어 천생연분? 아! 아 투디
아.
아, 감사합니다.
넘버원.
오늘의 육두선인 투디입니다.
<laughs> 육두선인.
<laughs>
이게 잠깐 잠깐 하기에도 판수가 너무 적고 여러분 많이 기대했던 게임치고는 상당히 아쉽다.
어.
요 공사 중 요게 추가되면은 그때 판단을 해보도록 하자 에요 여러분. 자 오늘의 다함께 쿠키요미는 어, 요 정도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 점 만점에 삼 점 드리겠습니다. 어, 잠깐 그래도 어, 참 창의성으로 볼 수 있는 재밌는 장면이 덜어 있었기 때문에 어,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. 별 다섯 개 만점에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노방 안녕.
음 노바.
오빠.